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2024년 10월 11일 10월의 두 번째 금요일입니다. 이번 주 또 대통령배 대상경주 때문에 기수들 지금 부상 때문에 기수들이 없는데 또 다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수가 없어요. 1번인 기수가 좀 남았고 소위 능력 기수라고 불리는 기수는 없습니다. 그런 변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금요일 부산 1경주부터 예상 시작하겠습니다. 8번이 문제죠. 아마 선행 가능성이 가장 높아요. 훈련이 나쁜 것도 아니고 사실 1분 01초 9 정도, 주행심사 1분 01초 6 정도면 이 편성에서 입상해야 됩니다. 다만 나머지 마필들은 여기 플러스 알파가 어느 정도 되느냐가 관건인 거죠. 특히 낙동명작 같은 경우는 좀 더 땡겨서 1분 01초 때는 끊어줄 말로 일단 평가를 합니다. 8번이 일단 선행이 유력한데 이런 말도 느리지 않거든요. 이런 말들도 13초 4도 끊어맞고. 그래서 플라이 투 더 문은 데뷔전이라고 합니다만 빠르게 단독 선행 나섰는데 발을 못 바꾸면서 뒷심 부족, 발 바꿔서 올 수도 있어요. 근데 팔을 축으로 놓기에는 위험 부담이 있죠. 과연 1번마 락동명작이란 마필이 선행이 아닌 선입으로 따라가도 되느냐가 관건인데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번이 여기서는 축마로 가장 낫다라고 생각되고, 조교로는 이 말인데 <laughs> 말이 작고 이 보시면 초반이 느려가지고 1200이면 모르겠는데 1000m 과연 올 수 있을지. 11이 올라면 무너져야 될 겁니다, 앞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생각한 최대 목표 11번도 8, 11번보다는 2번이 팔릴 것 같은데 전개 때문에 저는 11번 걸겠습니다. 11번 쪽이 11번 걸겠고, 이런 말들도 괜찮습니다. 1경주는 낙동명장을 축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내일 승부처 2경주 3경주 갑니다. 2경주하고 3경주 승부처인데 일단 5번부터 보죠. 갤럽 퀸. 빠른 말이 없기 때문에 선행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경주가 딱히 선행이 없어요. 952. 이 말 계속 지금 선행 나서가지고 무너지고 있는데 이번에 거리 1300억 줄였습니다. 여기 직전 환희의 문하고 앞에서 싸워가지고 무너졌던 마필 달빛 위에 이번에는 게이트 여건이 바뀌었기 때문에 얘가 안쪽에서 찌를 수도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이 두 마리가 일단 복병이에요. 이 두 마리가 일단 복병이고, 저는 5번마 갤럽 퀸 같은 경우는 직전에 소위 최적 전개 가지고 요 정도 왔다. 뭐 그 이전에 편성을 생각해보면 뭐 가능성이 있는데 얘가 인기 1위의 가치가 있느냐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5번이 아닌 다른 마필 복병을, 얘 복병 많잖아요. <laughs> 복병 많습니다. 복병이 굉장히 많은 그런 편성인데 5번은 뒤로 돌리겠다. 배당 노리는 승부경주입니다. 3경주입니다. 내일 아마 메인급으로 한번 붙어볼 그런 경주인데 홀린원이 센가요? 인정되는 건 딱 하나입니다. 이 위너 클리어 편성이 굉장히 센 편성이거든요. 지금 돌아보니까 위너 클리어란 마필이 그 강서구청장배 특별경주인가요? 거기서 또 대차로 이겼는데 위너 클리어가 이 다음 경주 이후에 두 번을 대차로 이겼는데 4경주인가요? 모닝듀 얘 한 5마신차 정도 이겼기 때문에 이 편성 보면 안 될 이유는 없는데, 뭐 그렇게 따지면 스페로페인가요? 이거 3착했는데 지난주에. 피노라이 같은 경우는 그 다음 경주에 7착인가 8착했습니다. 일단 게이트는 외곽, 각질은 안 잡힙니다. 이때는 선입, 이때는 선입, 이때는 추입, 이때는 중간. 일단은 뭐 중간 추입 정도 봐야 되겠는데 게이트가 10번이라서 추입으로 타야 될 텐데 그 정도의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편성이 이래가지고 인기가 10번 쪽으로 가죠. 이번 경주는 입상한 말이 없죠.
3착 정도 한 말들이 몇 두 있는데 2착을 못한 말들이 많고 뭐 이런 마필들은 24전이기 때문에 10번 쪽으로 인기가 갑니다만 전 한두를 일단 잡아냈습니다. 일단 조교로 잡았고요. 정밀 복귀를 해가지고 보여준 걸음보다는 더 낫다라는 어떤 결론이기 때문에 저는 10번이 아닌 복병을 놓고 내일 금요일 메인 승부 걸겠습니다. 4경주입니다. 요건 4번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홀리런은 인정 안 하는데 이 모닝듀는 이렇게 차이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위너 클리어하고 두 번을 뛰었고요. 같이 이렇게 센마라고 이제 뛰면 걸음이 느는 것도 있고, 선행선입, 이때는 추입, 선행 가깝죠. 선행에 가까운데 이 경주는 편성상 와야 돼요. 라이언 산타 자마네. 선행입니다. 라이언 산타 자마도 다 빠르죠. 여기에 상대마라고 할 수 있는 말 중에 하나가 대성플라입니다. 이 마필은 주행심사 완성도가 있었는데 그래서 데뷔전 인기 2위인데 선행 나서고 퍼지고, 그리고 그 다음 경주도 마지막 걸음 폭주형 스타일의 말이에요. 폭주형. 초발은 빠른데 그냥 제풀에 지치는. 그리고 7월 13일 공백을 길게 갖고 이번에 나오는데 상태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4의 대안이 될 수 있는 말은 7번 정도인데 공백을 감안하면 4는 뭐 선입도 되니까 4가 좀 더 안정적인 축으로 보인다. 4를 어느 정도 인정합니다. 7은 뭐 아니면 돌 거예요. 여기서 잘하면 대가리도 칠 수 있는 말이고, 재검 때 걸음 보면은 가능성 남아있다. 7이 두 번째로 팔려서 뭐 별 의미는 없습니다. 이런 말들이 조교가 좋은데 이 추입이에요. 근데 상대 마필은 앞이라서 이 둘 중에 한 마리가 무너져야 3번 같은 말이 올 수 있는 어떤 조건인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이번 경주는 4번의 우세를 예상하겠고요. 얘 더블네. 모닝듀를 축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5경주입니다.
이건 좀 고민이 됩니다. 윈드에이블이 선행을 내빼주면 가능성이 가장 높아지긴 한데 13초 4, 13초 1이긴 한데 닥터 에리카도 선행이죠. 작정하고 몰아붙이면은 13초 4도 끊어줄 수 있는 마필이고 여기에 레인보우 로드도 선행입니다. 얘도 13초 중반은 끊어줄 수 있어서 게이트 감안하면 얘가 선행 나서기가 쉽지 않은 조건입니다. 물론 직전에 선입으로 버티긴 했는데 1000m하고 1200하고는 다르고 직전 편성보다 이 편성이 더 세죠. 사실 승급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뭐 앨리스 마린이 이 선취입이 좀 어느 정도 된다. 옛날에는 앞에 갔는데 이때부터는 취입도 어느 정도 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근데 또 게이트가 외곽이라서 지금 고민이에요. 전전 경주 1과 4분의 1만 신차하기 때문에 10번이 일단 W고요. 저는 11번은 축으로 놓고 갈 생각은 없습니다. 제가 대안이 없다면 결국은 뭐 9번 쪽으로 가야 되겠습니다만 이게 뭐 전전 경주의 상임스타하고 같이 올라온 정도라서 최근에 잘 뛰고 있는 건 맞아요. 근데 그 이전에 데뷔 초기의 걸음은 또 형편이 없었던 그런 말이라서 말이 괜찮다면 저는 9번 쪽으로 갈 겁니다. 근데 이거는 좀 열어두겠습니다. 6경주입니다. 이거는 배당 가능성 조금 있고요. 제가 생각하는 복병 중에서는 특히 10번은 안 팔리더라고요. 제가 직전도 봤는데 조금 너무 초반에 밀려가지고 늦발해가지고 지금 레이저 그릿하고 대길인데 워터 드래곤도 뭐 직전 걸음이면 안 될 이유는 없는데 부담 중량이 늘어나서 일단 가능성 있는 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가능하죠. 예, 가능합니다. 예, W입니다. 빅 뮤지컬 스타도 가능성 있고요. 예, 선행나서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 모릅니다. 주로가 가벼우면 몰라요. 근데 거의 어려울 거예요. 1400도 못 버텼던 말이라서. 일단 이 정도에서 입상 갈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오섬라이즈 이마핀 W입니다. 계속 <laughs> 이런 말도 싫은데 결정력 부족인데 복귀로는 나오는데 결국 3착이 최선이라서 좀 애매하긴 한데 안 팔린다면 10번 복병을 보시고요.
7경주입니다. 이것도 제가 좀 박이 터졌어요. 1번 나온바이브맨은 최적전개. 직전에 1600이라고 합니다만 너무 못 뛰어가지고 이 말은 예시장에서 가끔 다리 약간씩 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 만약에 공백도 있고 그래가지고 약간 전다 생각하면 좀 제가 틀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주를 보면은 제일 낫긴 낫죠. 왜냐하면 데이라이트 킹보다 직선 탄력이 좋았는데 최근에 데이라이트 킹이라는 마필이 압승을 했기 때문에 무시는 못합니다. 대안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임 레전드. 주구장창 따라가고 있는데 결정력 부족. 앞에 붙이면 뒤가 없고 뒤에서 앞이 무너져야 올라오는 정도. 기록만 보면 여기서 우승도 가능합니다만 얘야말로 진짜 결정력 부족이죠. 5번보다는 1번이 나을 것 같습니다. 5번보다 1번이 나을 것 같은데 이 경주도 가능성 있는 말들이 많습니다. 대안이 없다면 결국은 전 1번 쪽일 것 같습니다. 1번 쪽일 것 같은데 이거는 얘는 말 보면은 좀 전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 메이드 이만 같은 경우도 기습 가능성이 있어서 기수가 최상위에서 누구로 바뀔지 모르겠는데 기습 가능성이 있어서 이것도 약간의 혼전 구도로 생각이 됩니다. W는 페블리스트 비터. 선이 붙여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얘는 죽어요. <laughs> 안 그러면 얘는 죽는데 이런 안쪽에 빠른 말들이 있기 때문에 전개가 쉽지는 않습니다만 앞에서 두세 번째 붙여준다면은 제가 볼 때 페블리스트 비터는 앞에서 버틸 가능성이 있습니다. 8경주입니다. 고민스러운 경주입니다. 선행만 나서면 되는 말들이 세 마리 있습니다. 1번 선행 나서면 돼요. 3번 선행 나서면 됩니다. 특히 9번은 선행 나서면 됩니다. 그리고 미라클 마린 같은 경우는 최근에 선행을 놓친 적이 없고 특히 이 대상 경주도 선행에 실패했습니다만 앞에서 두 번째 붙였기 때문에 어쨌든 9번의 선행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기록을 보시면 1813초 5 정도인데 페가콘도 요 정도 나와요. 작정하고 몰아붙이면 직전에 10번인데 그리고 1번은 상대적으로 1800 기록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발주만 착지 불량 일으키지 않고 발주만 제대로 되면 1번의 선행 가능성도 높죠. 그래서 이게 조금 어려운데 저는 3번을 추천드립니다.
직전에 외곽선행이라서 거의 선입처럼 탔거든요. 그런데 9번은 거의 선행, 1번도 거의 선행을, 특히 유어턴은 모래를 제대로 맞고 뛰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선행 못 나서면 부러질 가능성이 있고, 직전에 어쨌거나 세강최강이란 마필 약간 전개가 꼬였기 때문에 약간 외곽을 돌았죠. 외곽을 돌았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뭐 못 뛴다라고 보진 않아요. 그런데 이 마필은 그렇게 큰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앞에서 싸우면 무너질 가능성을 보셔야 되는데, 페가콘도 뭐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만 어쨌거나 이 마필은 1800을 계속해서 뛰어왔던 그런 마필이고, 이 1600 경주거리에서도 불량주로라고 합니다만 1분 38초 8대 아주 좋은 기록으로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적으로 감량 이점이 좋잖아요. 얘는 2kg 감량이, 2kg의 감량, 증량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도 2kg의 증량, 얘는 선입이 되기 때문에 뭐 가능성 남아 있는데 저는 7번보다는 3번이 더 낫다라고 봅니다. 3번마 페가콘을 추천드리고, 이거 무너지면 뭐 어떤 말이 튀어들어올지 모르죠. 뭐 8, 10, 11, 뭐 이건 터질 수도 있는 경주입니다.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서 금요일 8개 경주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구독 얘기 안 하는데 구독 늘지 않으면 재미가 없어요. 열심히 뭐 유튜브를 찍어야 될지 그만둬야 될지 <laughs> 기로에 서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보지 마시고 뭐 또 어려운 것도 없잖아요. 이거 제가 돈을 달랍니까? <laughs> 아니면 제 ARS를 뭐 들으라고 뭐 강요를 합니까? 구독 좀 부탁드리면서, 약도 안 팔잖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면서 좀 힘 좀 주십시오. 제가 방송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건승하시는 금요경마 되십시오. 그럼 저 방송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